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루다플라워티비의 라일이에요. 오늘은 이 일본 뭐지? 이거 옷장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려고 합니다.
근데 저 이거
자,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한 소리가 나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제 동생이 리루가
고양이는 매우 고양이가
잠깐만 기다리세요. 자, 거치대를 찾았어요. 네, 이제 이걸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야. 이 티켓들이 빠졌어요. 끼우고 올게요. 네, 다시 끼웠어요. 네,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티켓들은 여기는 이거 팔백에 있던 거, 옛날에 라라랑 소피 팔백에 있던 거, 여기다 여기 이렇게 잡아당기면 이렇게 잡아당기면 이렇게 열려요. 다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네, 그럼 처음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음, 이렇게 있고요. 이게 최근 티켓, 우정 티켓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드레스, 드레스, 여기 드레스, 여기 슈즈, 여기 위에 윗도리랑 여기 치마, 치마가 하나밖에 없어요. 아이고. 치마가 하나밖에 없어요. 음, 여기도 있고요. 여기 우정 티켓, 이건 우정 티켓 바꾼 것이고요. 이거는 제 우정 티켓, 그리고 이거는 뽑기에서 뽑은 우정 티켓, 이거는 액세서리, 이거 액세서리, 이건 해피해피 아이템 넣으려고 놔뒀었어요. 그리고 이거 드림 티켓. <coughs> 죄송합니다. 자, 이거는 우정 티켓 옆에 있는 거는 이건 우정 티켓 교환 비타민 코디이고요. 이거는 우정 티켓 교환 말괄량이 코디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거 로즈님과 바꿨는데요. 이거 이건 제 우정 티켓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밀피 티켓, 밀피 우정 티켓. 그리고 이거는 이거 바, 이거 산 우정 티켓, 이것도 산 우정 티켓. 여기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라라 코디, 라라 처음 코디, 여기 스노우민트 프린세스 코디, 이거 하이디 코디. 요거는 이거 뭔 코디인지 모르겠지만 이거 아무튼 다이어리에서 나왔어요. 이것도 다이어리에서 나왔어요. 이거는 레이니 데이 파라솔 코디고요. 이거는 칼, 클라우디 데이 파라솔 코디입니다. 그리고 이거 마지막 블루 스카이 뮤지컬 블루 스카이 뮤지컬 어메이징 코디입니다. 아로마미카 좀 티켓이고요. 네, 그러면 아, 이쪽 뒤에도 있었구나. 여기 뒤에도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긴 헤어 액세서리, 맨 헤어 액세서리 우정 티켓, 그리고 해피해피 아이템. 그리고 이거는 최근 티켓, 최근. 아, 죄송합니다. 제 동생이. 자, 그러면 여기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모두 안녕!